왼쪽 왼쪽.
어.
아 근데 인형은 얼려가 진짜 와. 존나 크네 인형도.
반지 반지.
야, 야, 막부 낮춘다, 막부 낮춘다.
아닌데?
아니야, 봤어.
아니야, 애자 치고 있는데 무슨 소리? 애자가 아픈 거야.
원장님은 거짓말 안 치시는 신사분인데.
아닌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이만큼의 병력이 이십사 시간 돌아간다라는 거야. 우리는 뭔지 알지? 이만큼의 병력이 이십사 시간 돌아간다라는 거야. 마하세븐이 쳤대.
오,
반지 반지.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와.
대박 대박.
나
왼쪽 찍을게요. 잠시만요.
대박.
잠시만요. 사진 찍을게요.
대박이야 대박.
사진 찍는다 사진.
잠시만요.
사진.
뭔 일이냐?
축하드립니다.
와 이게 나오네.
와.
야, 쳤어.
야, 오늘 날 좋네요.
야, 일단 착용했어. 일단 착용했어.
어.
일단 착용해봤어.
예.
나이스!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니야, 뭐 내가 뭐야. 일단 착용했어. 일단 차에 타야지. 응.
아 부럽다 최경.
야, 뭔 사다리야. 이, 이 정도 해.
진짜 라이브로 깜짝 놀랐네.
대신에 타주면 되는 거야.
보자마자 깜짝 놀랐네.
내가 반지라고 했어. 반지 반지.
와, 뭐 갑자기 보라색이 하나 떨어지 깜짝 놀랐네.
아, 있어 와서 너무 잘 풀린다, 야.
야,
와, 대박이다 진짜.
야, 메롱 해줘라, 메롱. 야, 메롱. 아, 메롱. 아. 어,
막부 형 죽인 보람 있는데요?
어, 아, 메롱. 어, 사진 찍었어?
야, 진짜 대박. 와. 이게 뜨네.